안녕, 안녕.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혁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요, 서바이벌로요, 지금 야생으로 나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오랜만에 제가 뭐든지 다 점프맵과 탈출맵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야생에서 한번 오랜만에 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광질은 일단은요, 광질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이아 캐기 시합 같은 거 아닙니다. 일단 아니지. 자, 저는요, 오늘부터 야생에서 살아남기인데요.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나중에 집을 짓고 나서부터는 난이도를 쉬움으로 올리고요. 일단은 평화로움으로 야생에서 살아남기를 한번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렇게 올려주고, 나무를 한 15개 정도 캐주고요. 이제 광질하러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캐주고, 뭔가 나무가 많네. 좋은 나무 처음 봄. 자, 나무를 캐줍니다. 나무를 이렇게 캐주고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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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먹어줍니다. 이제 저거 하나만 더 이거 캐고 또 이거까지 캐면 되는디? 헛, 헛. 이건 필요 없죠. 자, 그럼 이제 광질하러 들어가겠는데, 이제 동굴을 찾을까요? 동굴 요건가? 여기 동굴아, 이거 물 같은데? 그렇지. 저 버섯 있는데? 버섯 좀 캐가자. 헛, 헛, 헛. 야, 근데 여기 버섯마을 같은데. 여기 요거 캐면 버섯 나오나? 아. 자, 그건 아니고, 이게 버섯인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건가? 아닌디? 버섯이 뭐더라? 모르겠니? 자, 그럼 바로 내려가도록 하죠.
일단 빨리 목재 바꿔줍니다. 와다다다다. 헛, 헛. 됐죠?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삽도 만들어줍니다. 도끼는 뭐 필요 없는 걸 알고 있어요. 자, 가도록 하죠. 헛, 헛. 흙이나 자갈, 점토 같은 거는 삽으로 캐줘야지 빨리 됩니다. 헛, 헛, 헛. 어이, 진짜? 아, 처음부터 자갈이 있니? 여러분들 정글 법칙 아시죠? 네, 정글 법칙처럼 그 정글 같은데. 근데 잘 안 보이네? 석탄에 나와라! 석탄 이렇게 일자로 파야겠다. 헛, 헛. 돌이니? 헛. 아이고, 목탄 필요했는데. 아, 잘 안 보여. 어우. 없다. 어쩔 수 없다. 화로를 근데 필요가. 이거를 일단 해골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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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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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리고 이제 올라가서 뭐 좀 할게요. 올라왔죠, 이제? 올라가고 나무 좀 다시 캐야겠다. 이제 도끼 좀 만들고, 막대기, 이제 도끼. 도끼를 만들고 이렇게 돌도끼로 나무를 캐줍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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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아구, 어있죠? 작업 때는 이 나무를 캐고 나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헛. 여긴 나무가 많네. 여기 정글인가? 이거 정글 같은데? 헛. 헛. 저기 나무 하나 있는데 저거 헛, 헛. 나무 20개만 캐고, 다시 목탄으로 바꾼 다음에, 이제 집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광질은 나중에 하고요. 됐어. 가자. 됐어. 집은 스폰지 좀 했다 해야겠다. 헛, 헛. 호박이다. 호박 해야지. 호박 옆에다가 내 집을 해야겠어. 뚜뚜뚜뚜뚜, 뚜뚜. 호박을 도끼로 해야 되나? 모르겠네. 그치, 도끼로 해야 되네. 뭐 도끼로 안 캐도 되지만 맨손으로 캐셔도 돼요. 저는 도끼로 캐는 게 더 빠르다는 말을 한 것 뿐이에요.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집으로 할까? 아니. 목재집으로. 딴, 딴, 딴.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제발 저희 눈을 야생에서 살아남기 한번 해봤잖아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됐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헛. 하나, 둘, 셋, 이. 헛. 헛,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됐다. 이제 꺾어서 하나, 둘, 셋, 넷. 헛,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죠. 여덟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됐다. 그런데 하나, 둘, 셋 한번 해주고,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한번 끝. 그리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됐습니다. 천장을 만들었는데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딴, 딴, 딴. 오이. 뚜뚜뚜뚜 곡괭이. 자, 목줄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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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와, 다, 다, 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나무가 15개 나왔는데 충분하네요.
헛, 헛, 문을 만들자. 목재를 하나 더 만들면 문이 나오죠. 문을 만들고 표지판은 막대기와 목재. 저는 표지판. 이 표지판 어떻게 만들죠? 히, 다이아가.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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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만드냐고요? 가모! 표지판. 표지판 만들 수 있나? 어떻게 만들었지? 목재 더 필요하나? 아닌디? 헛, 막대기. 어? 됐다. 아, 던진다. 헛. 아직 집을 다 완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헛, 됐다. 이렇게 열고, 섞고. 오케이! 완벽해. 자, 그럼 이제 여기 밝아야 되니까 모래를 캐도록 하죠. 모래를 구워서 유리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헛, 헛, 헛. 나무 삽이긴 한데 되게 빨리 캐져지나요? 다이아 그 삽은요, 나무 그 삽이랑 똑같아요. 근데 다른 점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른 점은 이게 내구도가 되게 빨리 닳아요. 나무삽 4개 하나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여기로 이렇게 일단 어두 이 정도면 됐지? 아니. 혹시 몰라. 헛, 헛, 헛. 올라가자. 가자. 모래 36개면 9개 만들 수 있죠? 9, 4, 36. 9, 36 나누기 4는 9. 자, 이제 여기다가 작업대를 딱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화로 안 만들었구나. 화로를 하나 만들어주면 딱. 그리고 이제 밝게 하려면은 유리가 필요하죠. 예. 남은 곡괭이를 넣어줍니다. 어? 됐다. 우와, 하네.
어우, 야, 가자, 핫, 핫. 이게 안 밝아요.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구워줍니다. 야, 내 집에 진짜. 제가 집 짓는 건 되게 잘하죠. 아, 이따가 먹을 것도 구워야 되니까 검을 좀 만들죠. 자, 오늘은 1편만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다른 콘텐츠, 바로 이 방송 끝나고 바로 다른 콘텐츠 탈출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2편은 내일 올라갑니다. 알겠시겠죠? 1편은 오늘 올라가고요. 자, 그러면 저의 Juhyuk의 야생에서 살아남기 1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재미있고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그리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상 설명 꼭 봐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엔 재밌고 건강한 콘텐츠로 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뿅!